올려드릴 고기는 소갈비고요. 소갈비 육 번, 칠 번, 팔 번 뼈입니다. 소갈비가 소 머리, 소 대가리 가까운 쪽부터 뼈에 번호가 붙어있고요. 머리 가까운 일 번부터 오 번 뼈까지는 갈비탕이나 갈비찜에 사용을 하고, 지금 보시는 육 번, 칠 번, 팔 번 뼈는 살이 가장 두껍고 마블이 좋아서 보통은 뼈대대로 잘라낸 다음 위에 살을 포를 떠서 한쪽으로 길게 펼쳐낸 갈비집에서 보셨던 생갈비, 양념갈비, 구이용 갈비를 만들고요. 뼈가 수직이 되는 방향으로 길게 썰어서 긴 고기에 뼈가 세 개 박혀있는 엘에이 갈비를 만들기도 합니다. 저는 이 갈비를 한국식 간장 양념에 재워놨다가 수비드라는 저온조리 방법으로 부드럽게 한번 익히고 참나무 연기로 다시 세 시간 정도 익혀야 돼요. 갈비는 이렇게 있습니다. 갈비는 아주 부드럽게 익어서 뼈가 살에서 이렇게 쏙 빠져나오고요. 이쪽 뼈도 이렇게. 갈비는 드시기 좋게 손질해서 도마째 다시 테이블 위에 하나씩 올려드리겠습니다.